은하 은평 듀얼 아카데미아 교장입니다. 오늘 게스트도 역시 네, <laughs> 박군 씨가 뭔데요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카드깡 전문 게스트 박군입니다.
아, 네. 이번에 솔직히 이번 제품은 어 메이저에게는 인기가 없지만 마이너에는 상당히 정말 수요가 있는 그런 팩인데요. 네, 더 레이징 택틱스인데 흔히 말해서 근공벌 투죠.
그쵸, 금공벌이도 유명하죠.
아, 근공벌,
근육과 공룡과 벌레.
아, 근공벌 원이 정말 성능이 별로 안 좋아서 사람들이 되게 배제하는 그런 팩이었는데 이번에 투가 나옴으로써 진짜 좋아진 클랜이 하나 있는데요. 우선 타치카제가 여기 기점으로 거의 일 티어거든요. 근데 심지어 그 앵거블레이드라는 브이알이 있는데 걔가 일본에서는 파이터즈 룰 때문에 제한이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나라에서는 진짜 레본급의 파워를 가진 카드들이 왔다. 그리고 뭐 나머지 근육이랑 벌레는 그냥 재미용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근데 이번에 뭐가 나와도 상관없는 게 저는 금고머리가 다 하거든요, 모든 클랜. <laughs> 그래가지고 뭐 물건 만드는 겸 제가 쓰는 겸 해가지고 네, 뜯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우선은 <laughs> 개봉하도록 하죠. 개봉하기 앞서서 기프트부터 한번 볼까요? 제가 이번에 벌레 기프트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, 아, 나왔네요. 이번엔 딱 하나 들어있기 때문에. 아, 공룡 기프트와 벌레 기프트. 전 벌레 기프트 이거 상당히 초록색이라서 좋아하거든요.
벌레는 공룡의 먹이죠.
아, 이제, 이제 모든 공룡이, 공룡이 다 먹을 겁니다. <laughs> 아, 팩을 하나, 이건 열다섯 팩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뜯는 걸로 할게요. 자, 봅시다. 아, 귀엽네요. 아, 이번에 스파이크 브라더스 크리티컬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. 네. 개인적으로 좀 스부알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러지 마세요 진짜.
안 나왔으면 좋겠어요.
나도 행복해 진짜. 어, 달, 달팽이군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건 불행 콘텐츠야.
어! 아, 아무리 내가 다 괜찮다고 했지만, 아, 근육은 제일, 제일 쌀 것 같은데 얘 진짜 한 오천 원에 올라올 것 같은데. 아, 여기서 나왔죠?
네.
나가세요.
제가 골라와서 그래요.
나가, 나가세요.
아, 바람대로 잘 골라왔다.
어, 죽이고 싶다. 오, 트리플 레어. 어, 이것도 쓰는, 쓰는 사람도 있고 안 쓰는 사람도 있는데, 아, 효과 한번 짚고 나올게요. 이 두 가지 효과를 안 짚고 나오구나. <laughs> 궁금하지 않을 것 같지만 그냥 얘기하겠습니다. 데드히트 볼 스파이크. 자동 V 효과. 당신의 유닛이 어택했을 때 소울 블래스트 한 장 하는 것으로 당신의 포스 마커를 전부 그 유닛의 서클로 이동시킨다. 오, 그러니까 포스 원이 만약에 두 개 정도 박혀있으면 걔한테 사라락 하는 거네요.
이번에 근육이 포스 핑퐁을 참 많이 하더라고요.
예, 맞아요.
쟤한테 돌리고 나한테 끌어오고.
턴 일 회 V 효과 자동. 당신의 포스 마커가 있는 서클의 유닛이 어택이 히트하지 않았을 때 한 장 draw하고 상대는 rear guard 한 장을 선택하여 퇴각시킨다. 어, 상대의 rear guard. 오, 이거 괜찮은데, 근데 기, 기존에 있던 저희 장군님이 지금 장군님이 너무 효과가 너무 좋아서 얘가 좀 묻힌 감이 좀 있네요.
그렇죠.
예.
사실 무난하게 좋은 효과긴 한데 채용이 될까요?
무난해서는 잘 무난해서라고 하나요? 아니, 채용을 안 하는 쪽도 있긴 하더라고요. 뭐 넣, 넣으면 네 장 넣는 쪽도 있고 두 장 넣는 쪽도 막 있더라고요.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써보고 싶어요. 새로운 카드니까. 네, 무쌍검기 사이클로마투스. 어, 메가콜로니 카드네요. 자동 브이알 효과 뱅가드에 어택했을 때 counter blast soul blast 한 장씩 하는 것으로 그 턴 중 이 유닛의 파워를 만 플러스, 상대 deck 위에서 한 장을 drop zone에 두는 것으로 그것이 grade 일 이상이라면 다시 critical 플러스. 오, 좋지 않나요?
<laughs> 좋죠.
솔직히 만약에 재수없게 영짜리를 갈았다 쳐도 trigger 갈았으니까 뭐 그렇게 기분이 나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음. 자동 ride 되었을 때, 그러니까 얘 위에 ride가 되면은 상대는 자신의 패 한 장을 선택하여 버리고 그 grade가 한 장당 그 턴 중 당신의 vanguard 한 장의 파워를 오천 플러스. 그러니까 일짜리 버리면 뭐 오천 오르고 삼바짜리 버리면 만 오천 오르는 거죠. 저는 이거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.
좋죠.
네.
메가콜로니가 진짜 최하위 clan이 뭐냐고 물어봤을 때 주저없이 꼽히던 clan 중 하나였는데 <laughs> 이번에 진짜 평타까지는 올라간 것 같아요.
그렇죠. 아, 저는 이건 안 쓰는 사람도 있고 쓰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쓰는 쪽으로 가려고요. 아, 이거 좋은데 triple rare 더 나왔으면 좋겠다.
포기해. 안 돼. 안 될 거야.
젠장 닥치시오.
넌 안 돼.
닥치시오. 어, triple rare가 보인다. 어? 네, 얘는 쓰는 사람도 있어요. 네, 좋은 것 같아요. 음, critical trigger 예쁜 거 나왔네요. 음. 아, 제발 제발 공, 곤충 하나만 먹어줘요. 벌레. 가면라이더 하나만 먹어줘. 뭔데? 아, 이건 안, 이건 잘 안 쓰는 것 같으니까. 제발 제발. 어, 뒤에 반짝여. 어? 아, 이거 안 쓰는 카드잖아. 아, 진짜.
아, 카드 진짜 잘 골라온 것 같아요.
아, 왜 그래. 이거 진짜 안 쓰는 카드라고. 아, 아, 귀중한 triple rare 이렇게 빼지 맙시다 진짜. 어, 왜 그래.
아, 지금 매우 시작이 만족스러워요.
아, 진짜. 아, 아주 어? next stage 때 아주 지도 주고 까는 거 아주 망쳐 봐, 봐야 돼 한번. 어? 어, 이거 쓰는 카드예요. 예. 파워백 레날도. 어? 레날두?
<laughs> 자, 자동 브이알 효과. 패에서 등장했을 때 카운터 블래스트 한 장과 패를 한 장 소울에 넣음으로써 당신의 뱅가드의 그레이드와 같은 매수의 덱 메뉴에서 보고 세 장까지 리어 콜하고. 오, 세 장까지 리어 콜? 나머지 카드는 덱 아래 원하는 순서대로 놓는다. 오, 많이 콜하면 세 장까지도 콜할 수 있고, 뭐 보통 이거 효과로 두 장 정도만 콜해도 괜찮은 것 같네요. 네, 그래서 이거 쓰는, 쓰는 카드라고 하더라고요. 스파브라에. 저도 쓸 거지만요. 아, 브이알 기대하고 있다. 오이, 진짜 스부알 안 먹으면 오! 언뜻 봤는데 스부알인 것 같아. 자, 진짜 언뜻 봤는데, 아, 제발!
응, 응 아니야.
끝에가 금색 처리였어.
응 아니야.
난 믿고 있어. 제발 메가콜로니.
응, 응 아니야.
<laughs> 근육은 더 좋아.
응 아니야.
진짜 이거 진짜 근육이면 진짜.
아유, 근육도 기르시잖아요.
아니 근데 스부알은 그렇게까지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은데. 아닌가? 잘못 봤나? 뭐지?
응 아니야.
아니야 아니야.
아!
아, 제발. 아, 씨. 아, 진짜.
와, 하필 그것도 또 나온 게 또
아, 씨. 아니야, 스부알 나왔으니까 브이알 하나 더 나올 수 있어. 어, 이건 좋은 거야. 아,
지금 교장씨 표정을 여러분이 보셔야 되는데 지금.
아, 젠장 진짜. 젠장 먹을.
와, 이 정도로 이 정도로 표정이 일그러진 거 진짜 오랜만에 봤어요 저.
아니 나 진짜 이거 뭐지? 끝이 금색 처리라서 어? 나오나? 했는데 아 진짜.
응 아니야.
아, 개거지 같네. 아, 너 그만 나와. <laughs> 아 진짜. 아, 너도 써. 너도 얘도 쓰는 거예요. 어. <laughs>
교장씨 충격이 많이 크신 모양인데.
아 진짜 오랜만에 먹어본 스부알이라고. 아니 잠깐만, 내가 이 컨텐츠 하면서 내 거 중에 스부알 먹은 게 있나?
이 저도 이제 기억이 안 나네요.
어. 아니 환마제름은 내 거 아니었으니까.
저도 기억이 안, 아 그렇죠. 한번 빼면 없는 것 같은데.
진짜 없나봐. 아, 나 진짜 내 첫 스부알 이거라고? 뭔데 너? 아 진짜 몰라. <laughs>
아니 전에 카게로 뽑을 때 뭐 먹지 않았나요? 오알로 먹었던 것 같은데.
아니 오알이랑 스부알은 다르지.
아니 물론 그렇지만.
오알 필요 없어. 아.
아 진짜 교정씨 지금 표정을 봐야 되는데.
오!
아 망.
아!
아 망할.
감사합니다.
아.
아, 감사합니다.
아 진짜. 아.
아, 너무 멋있어. <laughs> 야루장.
아 왜 이러는데. 아 왜 이러는데.
아, 제가 이 손털이 없었으면 손등에 키스를 했겠지만 넘어가겠습니다. 네.
아, 떨려. 진미총기 거닝 콜레오 V효과 등장 시 그 턴 중 이 유닛의 파워를 오천 플러스와 드라이브 일 플러스, 상대 덱을 위에서 한 장을 드랍 존에 놓고 그것이 그레이드 삼 이상이라면 다시 파워 만 플러스의 드라이브 일 플러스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트리플 체크지만 삼을 만약에 얹었다면 quadra check까지 갈 수 있는 거죠. 어, 근데 이 효과도 좋지만 진짜 좋은 거는 뒤에 있는 것 같은데요. 기동 V효과 턴 일 회 그레이드 삼을 소울 블래스트 하는 것으로 당, 상대 덱 메뉴에서 한 장을 드랍 존에 놓고 그 턴 중 상대는 그레이드, 그 그레이드를 패에서 콜할 수 없다. 오, 가드 제약과 높은 드라이브 체크를 요구함으로써 끝낼 수 있는. 하, 감사합니다.
아, 누가 들고 왔냐.
오늘의 엠브이피.
아, 누가 들고 왔냐.
아, 진짜 너무 기분 좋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저는 너무 행복해요.
교장씨 지금 저 표정 연기만으로 개그해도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진짜 너무 좋다.
극과 극인데 진짜. 맞아요.
기분이 너무 좋아. 자, 마지막 한 팩.
저 원래 안 해요, 안 해요, 안 해요. 저 원래 넥스테이지랑 아스트랄 포스터 내년쯤 나올 줄 알았거든요.
맞아요. 저도 얼마나 엄청 빨라요.
굉장히 지금 페이스가 빨라요.
아, 진짜 근육 또 나왔어. 아.
아이, 더 바라면 배 터지지.
아니 좀 어?
고마해라.
후식, 후식도 먹을 수 있는 거잖아.
고마해라, 많이 묻다.
아, 이대로 안 되겠습니다. 묶고 더블로 갑니다. 한 통 더 가져오세요. 아, 아, 이거 아쉬운 대로 한 통을 더 까보겠습니다.
욕심이 과하면 배가 터지는데.
아, 나 배 터져, 나 배 터져 죽을래 그냥.
괜찮아, 이건 망할 거야. 안 나올 거야.
아, 진짜 이것도 근육 나오면 안 돼.
내가
아, 근데 솔직히 벌레 먹었으면 나 벌레 컴플렉트 했겠다. 씨.
내가 봤음 이거 안 나올 거야.
응, 잘못 봤어.
오라클로 봤어.
응, 잘못 봤어. 아, 불안한데 이거. <laughs> 불안한데.
시작이 좋다. 시작이 좋아.
불안한데.
부들부들 잼.
어, 얘도 쓰는 카드예요? 아, 제발 이건 빨리빨리 넘어가죠. 오, 앵거! 나쁘지 않지? 어, 이 효과를 안 집어먹고 넘어가면 좋죠. 이거 엄청 센 카드거든요. 네.
파이터즈를 피해자.
갱검용 앵거블레이더 기동 V효과 rear guard 한 장을 다른 rear guard 한 장 무장 게이지로 뒷면으로 놓음으로 상대 rear guard 한 장을 선택하여 퇴각시킨다. 와, 무장 게이지로 놓고 상대 거 퇴각, 그냥 퇴각. 재밌는 게 뭐냐면 이거 턴제가 없어요.
그쵸. 게이지만 많으면 계속 쓸 수 있다는 건데.
아니요, 리어가 많으면 쓰시는 거죠. 어, 자동 V효과 어택했을 때 카운터 블래스트 한 장 하는 것으로 무장 게이지가 세 장 이상인 당신의 rear guard 세 장을 스탠드시키고 그 턴 중 당신의 앞열 유닛에게 오천 플러스. 와, 무난한 게 아니라 졸라 세지.
세죠. 무난히 세죠.
아니, 세 장을 스탠드 시키고, 아니 물론 솔직히 두 장만 스탠드 시켜도 센데 앞열 전열에게 전부 오천 플러스라니.
아니 근데 센 거는 맞는데 뱅키셔 보고 나서는 이제 <laughs> 이것도 그냥.
아니 근데 이거 뱅퀴셔 비빌만한 게 얘가, 아니 물론 뱅퀴셔가 너무 세긴 하지만 진짜 비벼볼 만한 게 이게 퇴각도 퇴각이지만 무장게이지가 쌓이면 효과가 엄청 세거든요. 아 이거 진짜 괜찮은데?
아 근데 참 여전히 비교 대상이 뱅키셔면은 참 왜 이렇게 왜 이렇게
야 뱅퀴셔, 뱅퀴셔는 솔직히 뱅퀴셔는 좀 까방권이라서 그건 좀 치면 안 돼 솔직히. 아 왜 이렇게 약해지냐 이거. 자, 스불 하나 더 먹자.
아 배 터져.
오! 에스피까지? 아 기분 너무 좋다.
아 근육이 나왔어야 되는데.
<laughs> 야 근육도 에스피면 좋아. <laughs> 근육도 에스피면 좋아. 와 오늘 박군씨께서 저 배부르게 하려고. 아 좋아. 아 너무너무 좋아. 월요일 좋아. 정말로 좋아. 넌 안 좋아.
아, 괜찮아요. 이제 제게 잘 나올 거예요. 아마.
이거 그대로 짜증피 클립으로 써야겠다.
힘이 빠진다.
아 내장 모았다.
힘이 빠진다. 힘이 빠져. 힘이 빠진다.
아,
아 저 이제 많은 거 안 바래요. 이제 근육 에스브이알 한 장만 더? 한 장만 더?
아 솔직히 에스브이엘은 난 좋아. 에스브이엘 나오면 솔직히 thank you로 공짜로 먹는 건데 뭐 나쁘지 않지.
아 얼마나 만족스러우면 지금?
아니 스부알은 뭐 스부알은 솔직히 서비스 개념이라서 괜찮아. 응, 안 나왔구요. 자, 스부알 솔직히 하나 더 먹었으면 좋겠다. 근데 스부알 안 나오겠지? 솔직히 에스피까지 나왔는데.
배 터져. 배 터져.
미리 듣고 계세요. 차에 배가 터졌으면 좋겠다. 자, 두 개를 한꺼번에 까보겠습니다. 오? 아, 너는 좀 모르겠는데? 네, 이상 금공벌 세 통을 까봤는데요. 자, 더 레이징 텍틱스. 아, 어떻습니까, 박군씨? 소감을 좀 말씀해주세요.
죽어라.
<laughs> 아, 오늘의 엠브이피 나왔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원나지 않습니까? 아, 너무 좋아. 네, 제가 이 통까기 컨텐츠를 하면서 처음으로 만족스럽게 나온 것 같네요. <laughs> 아, <laughs> 아 재수없어.
저는 가장 슬퍼요. 아 슬퍼.
아 재수없어.
아 진짜 진짜 눈물 나 이거.
예. 진짜 금공벌 진짜 재미 하나는 진짜 꿀잼 보장하는 덱이거든요. 네, 심지어 타치까지는 티어 덱에 올라와 있으니까 이거 뭐 안 까기는 좀 그렇고 까면 좋을 것 같네요. 저는 제가 유저였다면 많이 깠을 것 같아요. 네, 이, 이상 네, 은평 듀얼 아카데미아였습니다. 은평 듀얼 아카데미아를 족방구로 보내세요. 족방구는 좋아요와 방문, 구독입니다. 안녕.